하고 있습니다. 야, 첼시 선수. 아, 첼시 삐끗하면서 지금 윤아빠 따라잡나요? 따라잡나요? 자, 보겠습니다. 네, 지금 팀전 진행 중입니다. 쭈쭈빠니 윤아빠에 두 분 남으셨습니다. 현우가 지금 3명 제꼈네요. 자, 라면빵. 어우, 저 매너를 이렇게. <laughs> 자, 스위치 on. 쭈쭈빠니 현우 선수 허리케인 조니 출발입니다. 허리케인 조니 슈퍼2 빠르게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야, 2등, 3등이 중요하죠. 2등, 3등. 쭈쭈빠 1등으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쭈쭈빠 이탈! 쭈쭈빠! 쭈쭈빠님이 이탈이고요. 지금 이 두 선수가 완주를 한다면 또 승리를 가져가시게 되겠습니다. 자, 현우 선수. 요! 전국 JPR 허리케인 조님께서 승리를 가져가셨습니다. 다음 주자 윤아빠. 야, 마지막 주자 윤아빠입니다. <laughs> 마지막 주자 윤아빠 선수. 이 현우 선수 지금 야, 끝까지 잘 버티고 있고요. 자, 윤아빠님께서 이 7명을 다 이겨버렸지.
나 1번 할게.
자, switch on. 자, 윤아빠 선수. 자, 10초 카운트 하겠습니다. 10. 자, 준비. 윤아빠님 마지막 주자 부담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주목. 출발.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부정 출발 있었어요. 자, 부정 출발 있었습니다. 현우 선수. 야, 요번에 부정 출발하면 현우야 탈락이야. 알겠지? 시간 주목 준비. 타! 타타! 윤아빠 1등, 2등, 3등 중요하죠. 2등, 3등 중요하죠. 지금 허리케인 조님 2등이고요. 현우 선수 지금 3등입니다. 자, 마지막 바퀴를 향해 오고 있습니다. 윤아빠님이 1등. 자, 2등, 3등 보겠습니다. 2등, 3등. 야, 2등, 3등 치열합니다. 자! 야, 현우 역전! 현우 역전! 야, 허리케인 조님 고생했습니다. 와! 야, 현우 선수. 야, 윤아빠님, 현우, 옹파파님. 옹파파님 레인 정하시고 현우 나오지 마. 거기 있어야 돼. 네, 3번 고르셨고요. 지금 현우 선수를 저지할 분은 누가 될지. Switch on. 시간 주목 출발. 자, 윤아빠님 언제까지 승리할지 지금 관건입니다. 야, 윤아빠 선수 2등이고요. 옹파파 1등. 너무 빠릅니다. 야, 너무 빠른데요, 옹파파님. 야, 이걸로 이탈 안 할까요? 자, 옹파파 선수 라면을 먹고 싶다. 무료로 라면을 먹고, 아, 애쉬, 애쉬, 애쉬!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탈했어요? 와, 왜 여기서 이탈했어? 야, 옹파파님 이탈로 두 번 또 올라가셨습니다.
자, 현우 또 이겼습니다. 첼시 윤아 아빠님, 현우 선수 세 분. 자, 첼시님. 자, 첼시 선수 윤아 아빠님 마지막 주자 우리 현우 선수 계속 이기고 있고요. Switch on. 시간 주목 출발. 윤아 아빠님 빨간, 아, 현우 선수 배터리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첼시 선수 1등인가요? 봅시다. 첼시 선수 1등입니다. 윤아 아빠님 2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첼시 이탈할 뻔. 첼시 이탈할 뻔. 야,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오, 야, 윤아 아빠님, 아, 안 달랐습니다. 야, 첼시 선수 일단 건졌습니다. 첼시 선수 1등. 야, 현우 선수 2등. 윤아 아빠님 고생했습니다. 야, 아빠팀 패배. 두 분 다시 하겠습니다. 두 분. 두 분. 야, 첼시 현우. 자, 첼시님께서 이거 다 이겼지. 현우가 지금 다 이겼습니다. All kill 했습니다. All kill 현우. 자, switch on. 시간 주목. 출발. 자, 두 분. 아, 현우 선수 배터리 많이 빠졌습니다. A팀을 전멸시키고 현우 선수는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어렵죠. 만약 첼시님 이탈하면 또 모르죠. 야, 첼시님 마지막 바퀴. 오, 잘 갑니다. 야, 현우 선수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야, 박. 자, 3명 남았습니다. 첼시님. 사바티티, 너 나와. 코딱지님이 나올지 아니면은 정하셨나요? 사바티티 먼저 고르시면 됩니다. 첼시님은 정비 없고요. 손정비는 가능합니다. Switch on. 시간 주목. 출발. 사바티티님. 코딱지님은 쉬게 할지 아니면 첼시 선수 앞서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퀴. 애쉬 통과. 오, 모릅니다. 모릅니다. 격차 많이 벌어졌습니다. 와, 이탈까지. 첼시 선수 또 승리하셨습니다. 다음 주자 코딱지! 코딱지 너 나와! 자, 코딱지 시연이 두 분 남았습니다. 야, 첼시 선수 혼자서 4명을 다 이겨버리는 all kill을 해버릴지. 자, switch on. 시간 주목. 출발. 자, 첼시 선수 앞서고 있습니다. 앞서고 있습니다. 코딱지 선수 여의치가 않습니다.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코딱지 역전, 코딱지 역전! 야, 팀전의 제왕은 나다, 이 자식아! 따라와봐! 코딱지 선수 두 번째 바퀴. 야, 역시 승리의 코딱지. 오, 야, 와, 애쉬 선수 통과. 하지마. 자, <laughs> 너무 죽었다. 야, 첼시 승리! 첼시 승리! 야, 이 라면이 뭐라고? <laughs>
시원이, 시원이, 시원이. 아직, 아직.
시현이도 나와!
아직 샴페인 안 돼, 샴페인 안 돼.
자자자자. 스위치요. 자, 1라운드부터 너무 흥미진진합니다. 출발! 자, 마지막 대결입니다. 시현이 선수! 시현이 선수! 시현이 선수! 배터리! <laughs> 야! 자, 이거 모릅니다. 그냥 첼시 선수. 이 많은 경기를 주행을 통해 차가 많이 데미지를 입은 선수도, 아, 절망적입니다. 절망적입니다. 첼시 선수 all kill! All kill! All kill 가나요? 야, 첼시 선수 강력합니다. 모든 상대를 치고 all kill! 야, B팀의 1승. 팀전 2라운드. 지금 코짝지님 팀께서 1승을 가져가셨고요. 꼴등 팀은 1등 팀에게 라면을 쏩니다. 그리고 저희가 1등 팀에게 캔맥주 하나씩 축배를 드실 수 있게 선물로 드릴 거고요. 첫 번째 주자 유나아빠, 코딱지, 온파파 스위치요. 시그널 주목! 출발! 자, 역시 빠릅니다. 유나아빠님. 유나아빠님 1등. 자, 꼴등이 누군지가 중요합니다. 뭐 1등 해도 좋지만 꼴등만 떨어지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바퀴입니다. 지금 현재 코딱지님이 2등, 온파파 꼴등. 마지막입니다. 오, 온파파 역전. 아이고, 온파파님 이탈했습니다. 오, 둘 다 이탈, 둘 다 이탈. 자, 유나아빠님 혼자 올라갑니다. 혼자 올라갑니다. 혼자 올라갑니다.
일단 원점으로 돌리자. 오케이, 오케이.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시현이 허리케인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시현이 몇 번 할 거야?
시현이 허리케인조. 다음 주자 쭈찌빠 현우 시현 아빠님이시고요. 자,
전 1번.
정하시고요.
현아 3번 아까랑 거꾸로.
자, 스위치 on. 시걸 주목 출발. 파란색 차량이 두 대네요. 오, 1, 2등 자존심 대결. 아! 자, 두 번째 바퀴죠? 마지막인가요? 두 바퀴. 자, 끝까지 완주해야 두 분 다 올라갑니다. 지금 윤아빠님 2승, 2승. 자, 시연이 1승. 허리케인 고생했습니다. 자, 시연 아빠님 나오시죠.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우리 압도적인 승리.
뭐야? 오케이. 그치? 아, 여기가 이겼었나? 아, 여기가 이겼었죠? 자, 시연 아빠님 준비. 야, 이거 이겼던 팀들이 지금. 하지만 또 첼시님 모르죠?
아까 all kill 하셨던 분이랑.
파이팅!
자, 아빠와 아들과 그리고 유나 아빠님의 대결. Switch on! 지금을 주목! 출발! 역시 1번입니다. 유나 아빠 선수 LC 통과했고요. 야, 너무 강력한데요. 지금 2등, 3등 시원합니다. 시현 아빠님이 2등, 시현 아빠 2등, 시현이 3등, 2등, 3등 시원합니다. 시현 아빠 2등, 3등 시현이. 자, 시현 아빠님 2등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들을 제끼고 2등 축하합니다. 시현이 고생했습니다.
좋아 좋아.
현우 선수, 아까 all kill 했던 현우 선수.
현우 괴물 왔다 괴물.
<laughs> 괴물이 됐어.
팀전에
자, 현우가 먼저 레일 정하면 돼. 자, 4명, 4명, 2명, 2명. 윤아빠님 강력하죠? 아까는 뭐 봐줬나? Switch on. 시원 주목 출발! 자, 2등, 3등 중요합니다. 2등, 3등 중요합니다. 1등은 윤아빠님, 2등, 3등 중요합니다. 지금 2등은 현우 1등. 자, 현우 일단, 야, 현우 빠르고요. 지금 앞에 있는 두 대 차량가 이탈해야 시현 아빠님이 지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안전합니다. 이탈을 또 하진 않고요. 윤 아빠님 1등, 현우 선수 2등, 시현 아빠님 고생했습니다. 하지만 첼시 선수 항상 이 세 분은 첼시 선수에게 모든 걸 맡깁니다. <laughs> 진짜
첼시 원맨팀.
아, 앞에는 배터리 100이.
그러니까 이 아저씨들은 첼시에게 너무 의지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허리김전님 팀을 잘 고르신 것 같습니다. 우리 김전님이.
아, 빨리 끝내고 두 명이서 하자 이제.
자, switch on. 시간 주목 출발. 자, 현우 선수 건전지 많이 빠졌습니다. 자, 1등은 지금 첼시님으로 보입니다. 아, 빵빵한 배터리 첼시 선수 1등, 지금 2등, 3등 중요하죠. 2등은 윤아빠 선수, 마지막 바퀴입니다. 지금 첼시 선수 1등이고요. 아, 날랐어. 뭐야, 다른 차가 날랐어. 윤아빠 날랐어요? 윤아빠 날랐어요? 와우, 첼시 1등. 야, 쭈빠이 저주, 쭈빠이 저주. <laughs> 쭈빠이 저주. 자기 본인 차 아까 내 코인 12개 뺏어가갖고 저주. <laughs> 자, 쭈빠이 먼저 고르시고요. 자, 3명, 2명, 1명 남았습니다. Switch on 출발. 자, 현우 선수 2등이고, 한 대 이탈했습니다. 한 대 이탈했습니다. 첼시 선수 이탈했나요? 야, 쭈찌빠님 지금 현우 선수를 데리고 마지막 바퀴.
자, 주파 선수, 현우 선수 두 분 준비하시죠. 바로 하겠습니다. 네.
큰일 났네, 얘랑.
자, 3명, 2명 남았습니다. 쭈찌파님, 현우 선수 준비. 준비해. 자, switch on. 자, 시그널 주목. 출발.
뭐야, 뭐야, 뭐야.
자, 현우 선수 빨리 출발했습니다. 쭈찌파님, LC 통과. 자, 두 분 중에 한 분만 올라갑니다. 한 분만 올라갑니다. 첫 번째 바퀴 쭈찌파님 1등. 아, 쭈찌파 살았다, 살았다. 쭈파 살았습니다. 아, 죽을 뻔했습니다. 야, 현우 선수 이탈일 것 같진 않죠. 일단, 과연 저 기합이 통할지, 소용도 없을지 괜히 힘만 뺐습니다. 쭈빠님 패배, 현우 승리.
현우 너무 센데?
2대2 아빠 대 아들의 대결. 현우 아빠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아.
다음 주자 소리 아빠님 삼바티티.
현우가 이겨주길 바란다.
자,
아빠 화이팅!
Switch on.
아빠 화이팅!
시월 주목 출발. 아빠가 1등, 아들 2등, 아빠 1등.
아, 좋다! 우와.
부지중 왜 이렇게 따라와? <laughs> 왜 이렇게 따라와? 야 임마, 왜 이렇게 따라오냐?
좋아, 좋아, 좋아!
자, 두 번째 바퀴입니다.
아, 제발!
현우 아빠 1등.
가자, 가자, 가자!
LC 넘었습니다. 오. <laughs> 현우 아빠님 승리 축하합니다. 현우 고생했어. 자, 삼바티티 마지막 주자. 예, 어깨가 무거울 것 같습니다. 삼바티티님과 소리 아빠님이 대결을 할지 아니면 끝날지. 네.
화이팅!
준비.
브라질로 보내버려!
시간 주목.
가자, 가자, 가자!
삼바티티 1등. 삼바 빠릅니다. 삼바! 삼바 1등. 현우 아빠 2등. 자, LC 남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바퀴.
A, C!
자, 이제 기도하는 순간. 아하하하! 아, 괜찮아. 야, 현우 아빠님, 현우 아빠님, 현우 아빠님 승리 축하합니다. 오.
다음에 소리 아빠님 1번 하면 되겠다.
자, 너 다음 라운드 준비해주세요. 45분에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면은 여기 두 명이 가능하더네.
자, 소리 아빠, 서버티디, 허리케조님. 그렇죠. 여기.
화이팅!
그렇죠. 자, 팀전 마지막 라운드가 될지 아니면 또 할지 출발.
자, 소리 아빠님 2등, 허리케인조 LC 통과, LC 통과. 자, 1등, 2등 소리 아빠님 허리케인조님이고요. 3등 사바티티님. 앞에 차가 이탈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천천히 안전하게 일단 주행 중입니다. 자, LC, 통과했습니다. 소리 아빠, 아! 이탈할 뻔, 이탈할 뻔. 아, 다행히 사바티님 잡으라고 엄청난 조언조. 사바티님 고생하셨고요.
자, 저 팀은 와!
야, 아니 이 B팀은 너무 현우에게 모든 걸 의지하고 있어. <laughs> 코딱지 선수. <laughs> 야, 2등, 3등도 치열할 것 같습니다. 1등은 이제 그냥 얻어먹기 때문에.
자, 화이팅! 소리 아빠 화이팅!
자, 스위치, 어? 오, 세 남자의 대결. 일산 주민 3명. 고양시죠, 한 분은. 출발. 자, 허리케인조 1등입니다. 뭐야?
오!
오, 요, 코딱지 3등이고요. 2등, 3등 치열합니다. 일단 소리아빠 1등, 소리아빠 1등. 야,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아까 코인 쟁탈전부터 이렇게 갔으면 제가 세다. 오, 와. 코딱지님. 자, 2등, 3등, 2등, 3등. 와! 와! 뭐야? 아! 뭐야? 한 대 남았나요? 어떻게 된 거죠? 제가 <laughs> 자, 소리아빠님 3연승, 희연이 옹파파님 준비!
화이팅!
소리아빠님 이제 제대로 승리하고 계십니다. 아까 코인 쟁탈전에서 네, 7등하시고 아쉽게 탈락하신 소리아빠님께서 우리 아들을 냅두고 재미를 즐기고 계십니다. 소리아빠님 1등으로, 역시 통과! 아, <laughs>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자연스러웠어. 나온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웠습니다. 야, 우리 소리아빠님께서 시현이 선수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온파파님과 시현이 선수에게 기쁨을 주기, 아이고! 시현이 선수도 이탈. 야, 오빠파님 승리! <laughs> 야, 이거 현우, 이 현우에게 기대하는 팀. 아, 그렇죠.
아, 저기 또 현우.
자, 현우 아빠, 옹파파, 현우 선수. 네, 선택하셨습니다. 옹파파님, 현우, 현우 아빠님 준비.
화이팅!
출발. 현우 선수 빠릅니다. 현우 선수 빠릅니다. 자, 1등은 현우, 2등은 현우 아빠, 3등은 옹파파. 와, 옹파파님 1등 역전했습니다. 옹파파 1등, 현우 2등, 현우 아빠 3등. 들어오기 직전입니다.
오파파 1등, 현우 2등. 와우, 현우 아빠 꼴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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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가자 오케이.
쭈지빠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잠시만요.
오, 오파파 현우 쭈지빠 미션 출발. 자, 쭈지빠 빠릅니다. 아, 쭈지빠 최고 속도, 최고 속도. 오, 그 뒤를 현우 선수 따라. 오, 오파파 역전. 2등 3등 중요합니다. 2등 3등, 2등 3등 중요합니다. 2등 오파파, 1등 쭈지빠. 와, 1등 역전하나요? 야, 오파파 대신 오파파 역전, 오파파 역전. 야, 현우 온다, 현우 온다, 현우 온다, 현우 온다. 아, 현우 선수 탈락. 와, 현우팀 꼴찌 확정입니다. 야, 현우 고생했어. 자, 쭈지빠 오파파 준비. 그 뒤에 시원아빠 첼시, 윤아빠님 세훈 대기 중. 스위치온. 자, 1등과 2등을 가리는 대결이죠. 출발입니다. 꼴등은 저희 잡고요. 꼴등팀은. 자, 쭈찌빠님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오파파님한테 따라 잡혔죠. 뒷심이 강한 오파파님, 뒷심 강한 뒷심. 자, 따라잡는 꼴장. 야, 좋았다. 자, 늘어집니다. 늘어집니다. 늘어난 팬티 고무줄처럼 늘어져버린 차량. 오파파님 승리. 지금 뭐 한 거예요 지금? 못 봤습니다. 뭐야, 방해하셨어요? 아, 더럽습니다. 더러운 매너. 윤아빠님, 오빠파님. 야, 윤아빠님 3명 남았는데, 근데 3명 남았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예, 애교로 봐드리겠습니다. 자, 오빠파님 준비 출발! 자, 오빠파님이 윤아빠님을, 야, 오빠파 쭈찌빠님의 계략으로 배터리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아까 그 속도가 아닙니다. <laughs> 당했습니다. 야, 근데 이게 잘 갔어서 윤아빠님이 더 빠릅니다. 지금 딱 보니까. 예. 쭈찌빠님 계략, 근데 이게 계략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탈할 수도 있어. 아, 와우. 야, 윤아빠님 오늘 좋은데요? 야, 윤아빠님 승리.
MVP입니다. MVP.
야, 시원아빠 첼시 2분 남았는데.
여기 쉬어가는 코너야.
자, 준비.
할 수 있어.
쉬어가는 코너래. 쉬어가는 코너래. 야, 기분 더러울 것 같습니다. 시원아빠님. <laughs> 쉬어가는 코너래. 야, 시원아빠님 보여주십시오. 야, 시원아빠 빠릅니다. 야, 시원아빠, 시원아빠. 야, 보여줘봐. 간다. 간다. 아이고. 자, 완주해야 됩니다. 완주 못하면 데스매치입니다. 마지막 주자이기 때문에. 오, 넘었고요. 야, 첼시 남았다. 큰일 났다. 와, 윤아빠님 승리. 고생하셨습니다, 시원아빠님.
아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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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첼시 윤아빠 선수.
파이팅!
할만하지, 할만하지.
파이팅!
할만하지.
결승이네요. 윤아빠의 첼시 선수 switch on.
파이팅!
자, 팀전 라운드 1등 마지막 뽑는 대결이 되겠습니다. 출발! 자, 1번 라인 오! 윤아빠이 빠릅니다. 오, 첼시 역전! 첼시 역전! 윤아빠이 지금 3연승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야, 윤아빠이 건전지 많이 빠졌네요. 아까 2연승하고 마지막 첼시를 하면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야, 첼시 선수! 아! 첼시 삐끗하면서 지금 윤아빠 따라잡나요? 따라잡나요? 자, 보겠습니다. 와! 야! 와! 첼시 승리! 이게 뭐라? 첼시 아저씨 승리! 윤아빠님 아쉽습니다. 아, 윤아빠님 앞에 있는 팀들이 한 번이라도 더 이겨줬다면. <laughs> 야!
윤아빠는 속도리.
와! 야! 자, 나머지 1등 코타치님, 시연이, 현우님이 이 네 분에게 라면을 사야 됩니다.